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몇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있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하루도 이제 마무리가 돼 가고 있는데 어떻게 잘 보내셨나요? 네, 저는 어, 몸이 안 좋아서 그냥 하루 종일 <laughs> 예, 집에만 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어제에 비해서 오늘 조금 그래도 날씨가 괜찮아졌는데 한번 내일 날씨 한번 봤습니다. 어, 지금 내일은 한 오전에 영하 이 도, 오후에 육 도 정도로 아직 좀 쌀쌀하고, 예, 미세먼지는 아직까지 이제 나쁨이라고 돼 있네요. 항상 외출하실 때 마스크 및 방한 대책을 철저하게 하셔서 예, 건강에 항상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제가 준비해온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입니다. 그 리플 이제 공식 트위터에서 이런 트위터가 나왔네요. 실제 사람들, 실제 기업은 우리의 기술에서 실제 혜택을 보고 있다라면서 이 머큐리 에프엑스 트위터를 리트윗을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머큐리 에프엑스의 어, 이렇게 고객인 것 같은데 한번 번역을 해보면 영국에서 오백 개 이상의 레스토랑을 공급하는 식품 생산 회사로서 우리는 우리의 고객을 위한 품질의 재료를 얻기 위해 전 세계 공급 업체에 이제 지불을 한다고 합니다. 더 빠르고, 어, 저렴한 결제를 통해 신속하게 주문을 처리하고 비즈니스를 이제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라며 이제 제임스 듀란트라는 커머셜 이제 디렉터 분이 이렇게 트위터를 남겼습니다. 참, 어, 대단합니다. 예, 리플은 참 신기한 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리플에서 이렇게 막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실제로 네, 사용을 하고 있는 그런 고객들이, 기업들이 사용을 해보고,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써라, 어, 이거 무조건 써라, 이거 백 퍼센트, 어, 장난 아니다 라고 이제 본인들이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일반 우리들도, 예, 우리가 이제 어떤 물건을 샀을 때 정말 괜찮으면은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추천하시, 야, 이거 괜찮더라, 야, 이거 안마기 진짜 괜찮더라, 어, 이런 식으로 네, 충성 고객이 되는데, 보통 예, 리플사의 솔루션을 한번 사용을 하면은 예, 보통 그 기업들이 이제 리플사 솔루션을 사용해보고 예, 충성 고객이 되는, 어, 그런 느낌의 그런 게 아닌가 싶네요. 그만큼 이제 리플사의, 어, 그 솔루션의 기술들이, 어, 굉장히, 어, 효과가 있다라는 거를 반증하는 그런 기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또 리플에 관한 소식인데, 어, 중국 명문대 칭화대학 산하 핀테크 연구소가 리플과 협력하여 블록체인 기술 연구 장학금 프로젝트인 비알에스피를 출범을 했다고 합니다. 어, 지난 이천십칠 년에 이제 설립된 연구소로, 어, 블록체인 등 핀테크 관련 기술 및 생태계 연구를 중점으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제 블록체인 관련 글로벌 규제 및 정책 연구 성과에 집중적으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하네요. 참 리플 <laughs> 네, 열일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파트너십뿐만 아니고 이렇게 기부도 하고, 어, 리플로 기부도 하고 이제 블록체인 이제 장학 재단도 또 출범을 하는, 예, 리플사의 모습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정말 이번 연도에, 어, 리플사가 얼마나 커질지 한번, 예, 지켜보는 재미가 <laughs> 있을 것 같네요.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제 베네수엘라에 관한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미디어 크립토 뉴스 리뷰에 따르게 되면 이제 베네수엘라 정부가 정부 발행 암호화폐 페트로의 사용을 장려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나타나고, 나타났다고 하는데, 부동산 매매에 페트로코인을 사용할 시 십 퍼센트의 할인이 적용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참 베네수엘라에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크립토 글로브에 따르게 되면 칠레 당국이 납세 목록에 암호화 자산을 추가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외에 칠레, 칠레 국민은 오는 사월부터 아, <coughs> 죄송합니다. 암호화폐를 통해 얻는 소득은 기타 개인 소득 및 제삼자 소득으로 신고해야 된다는 게, 어, 이제 해당 미디어 측의 이제 설명이라고 하네요. 네, 암호화폐 이제 거래를 통해, 어, 이제 세금을 공식적으로 이제 납부를 해야 되는 국가가 하나하나씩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암호화폐를 이제 자산으로 인정하는 이런 세계적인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에서부터 서서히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이제 규제나 그런 세금 납세에 대한, 어, 이런 정확한 규제가 하나하나씩 잡혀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이천십구 년 일월 구일 이제 암호화폐 프로젝트 평가기관 에스엔씨가 트론의 리스크 등급을 이전 평가와 같은 이제 C로 유지했다고 하네요. 해당 평가와 관련해 이제 에스엔씨는 프로, 트론 프로젝트의 mainnet은 정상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주소 수와 dApp 수도 안정적인 증가 추세로 나타나고 있다고 하네요. 다만 지난해 구월 트론 재단이 발표한 트론닉스 지원 계획에 따르게 되면 트론은 lock up된 주소 중 일정 수량의, 어, 트론 소유권을 트론 생태계에 반환할 예정이라고 하며, 이는 투기 자본을 유입시켜 가격 거품과 시장 혼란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트론, 예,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서밋도, 어, 하고, 네, 참 트론도 열심히 일하는 것 같네요. 한번 쭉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좀 안 좋은 소식입니다. 어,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이제 씨씨엔에 따르게 되면 미국 나스닥 상장 주식을 토큰으로 거래하게끔한 이제 에스토니아의 소재의 암호화폐 거래소 디엑스 익스체인지가 바이너리 옵션 플랫폼 스팟 옵션의 사기와 연루돼 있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고 있네요. 이제 스팟 옵션의 설립자가 스팟 옵션의 지분 구십 퍼센트를 아내에게 양도를 했고, 현재 디엑스 익스체인지의 유일한 법인 등기 이사가 어, 좀 의심스럽다고 합니다. 현재 이제 이천십팔 년 일월 에프비아이의 조사를 받으며 사기 혐의에 연루된 바가 있다고 하는데 참, 어, 아쉽습니다. 이천십구 년 와서 지금 한 달도 안 지났는데 물론 좋은 소식도 많았지만 그만큼 또 안 좋은 소식도 생각보다 좀 많이 나와서 예, 좀 아쉽긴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이 점점 이제 건강해졌으면 좋겠네요. 이천십구 년에는 확실한 이제 규제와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서, 어, 많은 분들이, 어, 마음을 놓고 예, 그 암호화폐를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그런, 네, 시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미디어 플랫폼 한, 내, 내 한 블로거가 이제 메칼프의 법칙을 이더리움 이제 네트워크에 적용, 활성화 주소 등을 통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가치를 추산한 결과 어, 기준 이, 이더리움의 실제 가격은 네트워크 가치보다 오십칠 퍼센트 낮게 책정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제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가치를 추산한 결과 비트코인의 실제 가격은 네트워크 가치보다 십이 퍼센트 낮게 책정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 메칼프의 법칙이 이제 미국 네트워크 장비 업체 쓰리콤의 설립자인 밥 메칼프가 주-, 어, 이렇게 만든 네트워크 가치 추산 이론인데, 네, 한번 지켜봐야죠. 네, 이렇게 낮게 측정됐으니 이게, 어, 아무래도 잠재 가치가 더욱더 있다라는 거를 이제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습니다. 뭐 이더리움하고, 예, 비트코인하고 정말 실제 가치보다 낮게 책정이 된 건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이제 <laughs> 안 좋은 소식이네요. 네, 암호화폐 허위 충전, 어, 거래소 코미드의 대표가 징역 삼 년을 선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어, 거래량을 부풀리기 위해 암호화폐를 허위 충전한 혐의로 기소된 코미드의 대표에게 징역형이 선고됐다고 하네요. 서울 남부지법 형사합의 십삼 부는 십칠 일 사전 자기록 등 위작, 사기 등 혐의로 기소된 코미드 대표 어, 최 씨와 사내이사 박 씨에게 각각 징역 삼 년과 이 년을 선고했다고 합니다. 재판부에 따르면 이제 최 대표는 이천십팔 년 일월 거래소 내 복수의 차명 계정을 만들고 실제 존재하지 않는 암호화폐와 원화 포인트를 허위로 충전했다고 하는데요. 재판부는 포인트 잔고에 해당하는 암호화폐나 원금을 입력하지 않고 관련 예금액이 존재한 사실도 없다며, 그리고 코미드 임원들은 허위 충전한 암호화폐를 이용해서 봇 프로그램을 통해, 어, 가장 매매와 거짓 매매와 허위, 어, 허위 매수라고 그러죠. 허매수를 지속적으로 제출해 거래량을, 어, 부풀렸고 이렇게 해서 이득을 챙겼다고 합니다.
네, 참 이런 사람들, 예, 너무 좋지 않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 없어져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좀 거래소를 선택을 하실 때 정말 잘 선택을 하셔야 되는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정말 scam 거래소다라고 이렇게 생각되는 거래소가 있는데 그런 거래소는 최대한 피하고 피하면서 뭐 이렇게 이제 보안에 인증된 이제 그런 거래소도 많이 나왔죠. 뭐 업비트나 빗썸이나, 예, 코인원하고, 네, 어디였죠? 또 코빗, 네, 이렇게 네 개에서 지금 보안, 보안 그거, 예, 인증 마크를 이제 받았는데 그렇게 이제 인증받은 거래소를 이용하시고 최대한 이제 보관하실 때는 하드웨어 월렛에, 어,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을, 어, 유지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이제 또한 저녁 여섯 시가 또 넘어가네요. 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